반갑습니다. 수학 양지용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일단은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참석하셨기 때문에 저도 어제 대치에서 설명회를 하고 바로 옆에 학림학원에서 어제 또 설명을 하고 청솔은 오늘 설명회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재학생들 학부모님들도 계실 거고요. 재수생들도 아까 보니까 삼월 모의고사 이제 열심히 풀고 있더라고요. 주말에 풀던데 어, 점수는 혹시 알고 계신가요? 재학생들 학부모님들은? 아, 알고 계신 거죠? <laughs> 그 얘기를 통틀어 이제 통합해서 삼월 모의고사 성적 가지고 수능을 예단할 수는 없으나 지금까지 공부를 해왔던 내용들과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어머님들의 좀 고민 사항을 제가 좀 공감을 좀 시켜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저는 고대 수학교육과를 졸업했고요. 이 학원에 온 지 벌써 십 년이 넘었습니다. 중계동에서 십 년을 넘게 하고 있고 어, 내신고쟁이라는 책 아시나요? 그 책을 제가 썼고 어삼시사, 뭐 너희들의 기출문제 이런 책을 쓰고 다른 분들은 이제 다른 곳에서 잘 되거나 하는데 저는 중계동에서 잘 돼서 인강을 런칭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 학원을 나가고 있는 강사입니다. 일단 수학에 대해서만 오늘 자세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등급컷은 인터넷 검색하면 다들 나오시니까 알고 계실 텐데 제가 등급컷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어, 미적분 삼 등급 컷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미적 삼 등급 컷이 몇 점일까요? 오십팔에서 육십일 사이니까 편하게 육십이라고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에만 사 점짜리 문제가 존재하는 거 알고 계시죠? 사 점짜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혹시 사 점짜리가 백 점 만점 중에서 몇 점의 비중을 차지하고 계신지 아실까요? 열세 개 나오기 때문에 오십이 점입니다. 열세 개 나오는데요. 열 개를 틀리면 육십 점이에요. 열 개나 틀리면 육십 점입니다. 그래도 삼 등급은 받을 수 있는 시험입니다. 제가 이 얘기를 먼저 왜 말씀드리냐면 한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일 컷이 구십이, 구십육 이랬고요. 이 컷이 팔십팔 뭐 이렇게 돼서 틀리는 게 두세 개이어야 되게 안정적인 상위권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지금 일 컷도 매우 내려와 있죠. 팔십 점이고요. 이 컷도 칠십 점, 삼 컷이 육십 점 이렇게 편하게 미적분 기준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킬러 문제는 실제로 없고 준킬러 문제들을 아이들이 되게 많이 틀리고 그리고 결론은 현재 고삼 학생들이 매우 못한다 라는 말을 저는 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코로나 이후로 계속 학 이제 기초학력 수준이 떨어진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고 직접 확인하시고 <laughs> 계실 텐데 어, 경쟁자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학생들이 이번 모의고사를 정말 오랜만에 봤더라고요. 작년에 고이 때 십일월에 모의고사를 안 보고 시월 달 때 봤습니다. 거진 육 개월 만에 모의고사를 오랜만에 봐서 계산 실수도 하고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엄마 나 계산 실수했어. 그리고 한 문제 오래 잡고 있어서 뒤에 문제를 못 풀었어. 이런 어, 항상 하는 레퍼토리를 계속 반복을 합니다. 육 개월 만에 풀, 이제 모의고사를 봤으니 그럴 수밖에요. 하지만 작년 고이 시월 달 등급컷은 더 낮습니다. 삼 컷 원점수가 오십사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말씀드릴, 그나마 좀 오른 거예요. 육, 칠 점 정도 오르는 상태라는 거죠. 현재 고삼 학생들 수준이 많이 떨어지고 그만큼 아직 삼월이기 때문에 무르익지 않았다. 그래서 고일, 이 모의고사 기준으로 점수가 올랐네 내렸네는 전혀 무의미한 일이다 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 삼은 똑같아요. 지금 삼, 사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 얘기를 먼저 좀 드리고 싶어요. 우리 아이가 이인데요. 글쎄요. 사 점짜리 그렇게 많이 틀린 게 무슨 이 등급입니까? 이 등급이 아닙니다. 그냥 찍어서 몇 개 맞추고 이런 것까지 고민해보면 이, 삼, 사는 사실 한 덩어리라고 보시는 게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얘기를 먼저 꼭 드리고 싶어요. 물론 그 안에서 세세한 차이는 있겠지만 전체적으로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작년 응시 인원을 이야기 안 해볼 수가 없어요. 구월 달하고 수능입니다. 자, 구월에는 응시 인원 몇만 명이죠? 삼십팔만입니다. 재수생 있을까요? 없을까요? 구월에? 당연히 있죠. 작년 수능입니다. 이 개월 차인데 육만이 늘었습니다. 그죠? 육만이나 늘었네요. 육만 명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잡히실까봐 일, 이 등급 합치면 오만 명 정도 됩니다. 근데 육만이 이 개월 사이에 는다는 건 사실 엄청나게 많이 느는 거죠. 상위권일까요? 하위권이 늘까요? 맨 마지막에 느는 친구들은 아마 상위권이겠죠. 좀 더 좋은 의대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 고대 연대 다니다가 서울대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 또는 반수를 뒤, 뒤늦게 시작한 친구들도 있겠지만 나는 수, 수, 이제 수학을 잘하거나 고, 국어를 잘하기 때문에 굳이 고등학교까지 찾아가서 구월 모의평가를 응시하지 않고 다운로드만 받고 수능만 응시하는 친구들 같은 친구들이 무려 육만이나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월 모의고사 성적 가지고 예단하거나 일, 이 학년에 비해서 올랐네 내렸네는 고삼 학생들의 응시 인원이 이십오만 명이고 수능이 사십사만인 걸 고려했을 때 지금 등급 자체는 의미가 없고 이제부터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는 얘기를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는 겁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죠. 큰 의미 없다. 앞으로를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일, 이 학년 모의고사는 아무도 준비 안 하고 시험 범위도 다르고 오늘 아까 상담하고 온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처음으로 안 잤대요. 모의고사 때. 그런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그 시험에서 일, 이 학년 시험에서 일 등급을 받았던 것 자체도 의미가 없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자, 그러면 앞으로 고삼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재수생 학부모님들도 계실 텐데 여기 나와 있는 점수를 어떻게 인식해야 되는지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선택 과목과 공통 과목으로 나뉘기 때문에 백 점 만점 중에서 몇 점이냐 이런 거 말고 수원수투가 차지하는 비중이 칠십사 점이기 때문에 칠십사 점에서 몇 점 마이너스가 되는지를 생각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상위권이 되려면 수원수투 칠십사 점 중에서 빨리 육십 점대 중후반으로 넘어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이한테 점수를 물어보실 때에도 너 수원수투에서 몇 개 틀렸어? 라고 물어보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하고요. 저는 학생들 오늘 팔십 명짜리 수업을 단과반 끝내고 왔는데 다 점수를 적게 했을 때도 칠십사 점 중에서 몇 개인지 다 나눠서 적게 했습니다. 몇 번 틀렸는지랑. 그리고 미적 확통 기하는 이번에 시험 범위가 매우 좁았기 때문에 겨울방학 때 어떤 학습을 했는지 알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십육 점에서, 그리고 이 선택 과목 점수는 특히 재학생들 학부모님들은 내신 대비를 하면서 많이 바뀌어요. 선택 과목 점수는 내신 대비 미적분을 하면서 점수가 많이 오르고 그걸 소홀히 하면 수능 점수가 내려갑니다. 미적 확통은 내신 대비가 그만큼 치명적이에요. 그래서 수원수투를 육십 점대 중후반으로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선택 과목은 전범위 시험인 게 구월에서나 처음으로 전범위 시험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철저하게 수원투 칠십사 점 중에서 육십 점대 중후반이면 좋다. 그 정도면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물론 칠십사 점 다 받으면 좋겠지만 아까 등급컷 보셨잖아요. 최고 난이도 문제는 틀릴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삼월 점수 뭐 수능과 별 차이 없다? 뭐 당연히 아니죠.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고요. 아, 옛날에는 뭐 이런 말이 통할 수도 있겠으나 아직 칠 개월이나 남았고 재학생들도 재수생들도 이월 말에 개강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했습니다. 아직 변화의 소지가 많으니까 이번 삼월 모의고사 가지고 예단할 수는 없다. 이거 가지고 뭔가 판단하거나 그럴 수는 없다. 근데 특히 문과 학생들은요, 이 모의고사 점수를 가지고 학생들이 판단을 해요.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 일 등급이 몇 퍼센트죠? 사 퍼센트인데 사 퍼센트를 백이라고 잡고 했을 때 문과 학생들 확통이 몇 퍼센트일까요? 일 등급을 백이라고 봤을 때 확통이 몇 퍼센트일까요? 사 퍼센트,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 중에 재학생은 얼마나 될까요? 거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문과 학생들한테 얘기해요. 서울외고, 대일외고 학생들한테 너네 학교 가서 니네들끼리 하는 얘기 믿지 마라. 다 이, 삼 등급이 하는 얘기니까. 일 등급이 하는 얘기가 아니다. 올바르지 않다. 수학 공부 좀 해봤더니 어? 안 오르네? 포기하고 국어로 최저 맞추고 사탐으로 최저 맞추고. 그거 바보들이 하는 짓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의 말에 휩싸여가지고 같이 동조하시면서 어? 이거 안 해도 돼. 수학은 안 해도 돼. 일 학기 때까지만 내신까지만 하고 수능은 최저를 사탐으로 맞추자. 너무 위험합니다. 사탐도 마찬가지로 사탐 두 개 중에 하나만 맞추자. 이렇게 마인드가 바뀌어버리시면 수험생활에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사탐은 최저 맞추기 매우 불안한 과목인 거 아시죠? 하나만 틀려도 삼 등급 나오고 이럴 수가 있습니다. 왜? 상위권 고 동점자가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라도 틀리면 삼 등급 받을 수도 있는 과목들이 자꾸 생겨요. 그래서 수-, 하지만 수학은 어때요? 사 점짜리가 유일하게 존재해서 하나만 맞춰도 등급이 매우 잘 바뀔 수 있고 등급 컷이 매우 낮습니다. 열 개나 틀려도 삼 등급을 받을 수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특히 문과 학부모님들은 수학을 열심히 공부시켜달라는 얘기가 너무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제가 목 놓아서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재정반 학생들 상담할 때 특히 문과 학생들은 뭐라고 물어본지 아세요? 너 작년에 몇 월까지 수학했니? 라고 물어봐요. 꼭. 왜냐면 작년에 수학을 안 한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말도 안 되는데 진짜 많아요. 저 유월까지만 했어요. 기말까지만 하고 국어하고 사탐으로 최저 맞췄어요. 그러면 재학생보다도 불리한 재수생이 돼버려서 그때부터는 상담이 매우 힘들어집니다. 공부를 뭘 해야 될지 기초부터 해야 되니까. 아예 육 개월 동안 수학을 쉬었으니까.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죠. 물론 재수는 안 해야 되지만 올해 대학을 가야 되지만. 그래서 학, 아이들 말에 너무 쉽게 동조하지 말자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그리고 킬러 문제 없습니다. 수원투도 확통도 미적분도 문제가 매우 쉬운 편이었습니다. 근데 학생들 입장에서는 안 그럴 테지만 수학 선생님들이 처음에 예상했을 땐 일 컷이 구십이 뭐 이렇게 예상을 했었어요. 근데 너무 쉬웠기 때문에 학생, 그리고 학생들이 아직은 무르익지 않았기 때문에 등급컷이 좀 낮게 나온 시험이 되겠고요. 이게 수원투 가장 어려운 문제인데 뭐 네다섯 줄밖에 안 됩니다. 원래는 되게 문제가 긴데 가장 어려운 문제가 이렇게 짧게 출제가 되었으니 공부 잘한 친구들은 또 얼마나 쉽게 풀겠습니까? 저도 이 문제 해설 강의 찍을 때 사 분, 오 분으로 끝나더라고요. 되게 쉽게 끝나는 문제입니다. 근데 그 전에 그런 얘기 아시죠? 엄마 나 계산 틀렸어 하면서 이상한 짓 하다가 여기는 읽어보지도 못하고 오는 애들이 되게 되게 많아요. 아, 눈물이 나는데요. 이런 얘기 들어보시죠. 엄마 나 정시야. 이런 얘기. 그리고 아이들도 자기 마음을 결정하지 못했어요. 모의고사 끝나고 나서 어떤 얘기를 합니까? 역시 수시인가? 하지만 내신 끝나고 나서 무슨 생각을 해요? 아 맞다, 나 정시였지? 저는 정시로 대학을 갔어요. 태어나서 제일 잘 본 시험이 수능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땐 수시가 많이 없었어요. 다 정시하는 분위기였어요. 하지만 요새 아이들의 마인드는 그렇지 않아요. 구월에 접수를 먼저 하기 때문에 구월 이후에 공부를 거의 안 합니다. 첫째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아마 더 잘 아실 거예요. 구월 원서 접수 이후에는 여섯 개 중에 하나 붙기를 기대하면서 공부를 안 하고요. 그 전에는 열심히 공부해서 점수를 올리겠다는 생각이 있겠으나 구월부터는 여섯 개 중에 하나 붙겠지 라는 생각으로 깨작대다 그냥 끝나는 경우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까지 저는 여-, 이제 저희 때는 옛날에는 마지막까지 수능을 위해서 올인하는 분위기였으나 그렇지 않은 분위기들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모든 에너지를 구월 전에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그래야 뭘 할 수 있는 것들이죠. 저는 이런 친구들 맨날 말씀드리는데 정시병자라고 얘기합니다. 정시로 가겠다고 생각만 하고 실제로는 공부를 안 하는 친구들. 그리고 고삼 재학생들과 재수생으로 나눠서 사월, 오월 공부만 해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유월 설명회도 제가 나와서 할 거기 때문에 사, 오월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사월 재학생은 무조건 내신 대비 시키세요. 정시라 할지라도. 제가 기술과정이나 그런 과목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미적분 수능 성적은 미적분 내신 성적에 종속됩니다. 무조건이에요. 당장 이번 달 미적분도 못 보는 아이가 칠 개월 후 미적분 시험을 준비한다고요? 얼토당토 않는 얘기입니다. 단 한 명도 못 봤습니다. 그런 친구들. 그래서 심지어 재수생들도 미적 점수가 잘 안 올라요. 왜? 내신 준비를 오래 안 하기 때문에 진흙탕 싸움, 되게 어려운 연산들, 이것저것 풀어보는 연산을 안 해요. 게다가 재수생들은 모의고사 보면 수원수투가 맨 앞에 있고 미적분이 맨 뒤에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수원투에 먼저 간다고요. 미적분을 제대로 공부할 시간 자체가 적은 경우들이 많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사월 달에는 수능 대비를 하고 싶어도 당장 이번 달에 시험이기 때문에 수능 공부에 심적 여유가 없고요. 실제로 애들이 게으르고 나태한 게 아니라 수행평가 때문에 뭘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오월 달에도 수행평가 폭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월에 내신 대비하고 오월에 육평 대비하는 것만으로도 재학생들은 시간이 매우 부족할 것이다.
그래서 사월, 유월에는 아이들한테 그렇게 얘기해 주세요. 지금 미적분 수능 공부하는 거야. 그러면서 정신 공부 같이 하자. 내신도 잘하고 수능도 잘하자. 지금은 확통 공부하는 비중이 좀 더 높은 시기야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오월에는 수원수투를 많이 해야 되겠지만요. 자, 그리고 내신 대비 이제 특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고삼 내신은요, 교과서보다 오히려 교과서는 전혀 중요하지 않고요. 이비에스 수능 특강이 훨씬 중요합니다. 학교에서도 실제로 이걸로 수업을 하시고, 물론 영어 국어는 교과서별 학교별이 매우 매우 중요하겠으나 고삼 수학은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 종속되거나 수능 모의고사 기출문제, 특히 이번 삼월 모의고사를 이 근처에 있는 선덕고등학교는 삼월 모의고사 삼십 번 가장 어려운 문제를 매년 바꿔서 냅니다. 그리고 작년 수능도 계속 바꿔서 내기 때문에 모의고사 준비가 수능, 수능 모의, 수능 모의고사 준비가 내신과 당연히 직결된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학교의 시험 범위가 동일하기 때문에 내신 대비를 학교별로 가는 건 고삼 미적 확통에서는 적합하지 않다. 아시겠죠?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런데 문의가 많이 와요. 우리 아이가 어떤 학교인데 내신 대비 되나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수준별이 훨씬 더 중요해요. 고삼 수학은요. 자, 그리고 N수생들이 신경 써야 되는 것. 어, N수생 학부모님들도 계시겠지만 N수생들이 가져야 되는 마인드는 빠르게 재학생들보다 앞서 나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재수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오류는 뭐냐면 쉽게 범하는 오류가 올해 제대로 공부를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해서 늦게 끝나요. 유월에도 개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재학생들에 비해서 유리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도 재종반도 들어가고 단과반도 수업을 하는데 맨날 얘기하는 게 제대로 할 생각하지 말아라. 빨리 끝내라. 빨리 여러 번 끝내라. 어차피 제대로 하려다가 지금 이렇게 되었으니 제대로 된 공부는 뭔지 아무도 모른다. 빨리 끝내라. 빨리 끝내는 거. 그래서 재학, 재수생들도 제가 맨날 상담할 때마다 얘기합니다. 빨리 끝내고 유월부터 문제풀이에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개념 정리를 해도 유월 문제풀이 할 때 또 빵꾸가 났다고 당연히 느낄 테니까 문제풀이 빨리 넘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애들이 국어 수업하고 수학 수업하고 다른 게 국어 수업하고 수학 수업하고 똑같은 난이도의 수업을 해도 똑같이 어려워도 국어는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그 어렵다고 인지하는 게 늦게 와요. 우리나라 말이니까. 그리고 읽을 게 많으니까. 어 그냥 하면 좀 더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수학은 요새 애들 엄청 엄청 판단 빠른 거 아시죠? 수학은 조금만 어려운 거 하면 어 이거 어렵다. 안 해야지. 이 생각 엄청 강합니다. 근데 수학은요, 읽을 게 없어요. 시험지 보면 다 흰색이에요. 국어는 다 새까만데 자기가 다 해야 되는데, 그리고 수학 수업은 이해 못하는 게 삼십 퍼센트 넘어도 좋은 수업이거든요. 집에 가서 복습하면 되죠. 국어는 그 앉은 자리에서 수업 들으면서 다 이해가 되는데 수학은 집에 가서 계속 노동하고 훈련해야 되는 과목인데 애들이 그 차이를 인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서 엄마 나 수학 어려워. 국어는 할만한데 수학은 어려워. 당연한 얘기다. 우리 아이가 듣는 수학 수업 자체가 잘못되지 않았다 라는 얘기를 꼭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수학은 반드시 자기가 채워, 채워줘야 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같은 잣대로 국어 수학 탐구를 비교할 수는 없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요런 말씀 많이 드립니다. 컨텐츠에만 휘둘리는 수업을 듣지는 않으신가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뭐 모의고사, 뭐뭐 컨텐츠, 돈도 많이 들고 에너지도 많이 쓰고 하는데, 아, 제 학생들 학부모님들은 아마 잘 모르실 텐데 유월 이후에는 컨텐츠 비용이 되게 많이 나갑니다. 뭐뭐 모의고사 하면서 비싸기도 비싼데 우리 아이 그거 좋다니까 애들은 뭐 사야 된다고 해서 푸는데 오답 정리는 애들이 제대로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고, 그런 것들이 이제 힘드실 거예요 아마 앞으로 여름 이후에는. 애들 좋다는 거 계속 풀리는데 점수가 잘 안 나오니까. 자, 그래서 컨텐츠 위주의 수업보다는, 그래서 저는 상반기 때는 이런 컨텐츠 위주의 수업을 하지 않아요. 기출 위주로 풀고요. 그리고 자기가 유형별 문제풀이별 무게중심을 잠, 담고 있는, 담고 있는 수업을 꾸준히 듣고 그걸 적용할 수 있는 훈련을 나중에 모의고사 훈련할 때 하반기 때 해야 되는데 상반기 때부터 그럴 필요는 없다는 얘기를 제가 먼저 꼭 드립니다. 그리고 사 점짜리가 존재한다 그랬죠. 사 점짜리 문제를 잘 풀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우리 일 등급 컷이 높다 그랬어요? 낮다 그랬어요? 아까? 낮다 그랬죠. 어려운 건 틀려도 됩니다. 틀릴 수 있고요. 저도 이제 두 번씩 풀거나 잘 안 풀리는 문제들도 누구나 다 존재합니다. 정말 어려운 걸 잘 풀려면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이가 구십이 점이에요. 구, 예를 들어서. 근데 백 점 구십육 점을 받고 싶으면 앞에 문제를 더 빨리 풀어야 돼요. 최고 난이도 문제만 집중적으로 훈련하면 백 점이 되겠지, 이게 아니고 어차피 백 점을 위한 최고 난이도 문제는 누가 봐도 어려워요. 누가 봐도 생소하고 되게 시간이 올리, 오래 걸리는 물리적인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문제를 정말 빨리 푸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점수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했을 때 상한선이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최고 점수가 잘 나오는 건 그때그때 자기의 컨디션과 문제 난이도에 따라 다르거든요. 우리 아이가 정말 상반기에 원하는 모습은 아무리 시험이 어려워도 아무리 내가 컨디션이 안 좋아도 그래도 나 팔십 점은 받는다. 이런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해요. 상한선보다 하한선을 높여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안정적인 사 점을 안정적으로 맞출 수 있도록, 쉬운 사 점을 쉽게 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맞았냐 틀렸냐보다 제대로 풀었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풀이 과정의 시작에 집중해달라는 얘기를 아이들 보고 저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틀린 거를 보셔야 되는데 힘드시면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고, 어차피 제가 학생들 시험지 다 열어봐요. 다 열어봐요. 제가 대치랑 여기 학생 다 합쳐서 사백 명이 넘거든요. 수원투 제가 다 열어봅니다. 시험지를. 계산 실수가 많아요 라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 모의고사 끝나고. 첫 번째, 그거 거짓말입니다. 실수 아니에요. 말씀드릴게요. 육 번하고 구 번하고 이번에 틀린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육 번하고 구 번 틀리면 그건 실수가 아닙니다. 계산을 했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 해설 강의에서도 이건 너네 계산 실수라고 치부하는데 계산 안 하고 풀 수 있는 방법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계산밖에 없으니까 풀이를 길게 가져가가지고 그래놓고 계산 실수했다. 이렇게 오답 정리를 잘못하면 오 년이 지나도 점수는 안 오를 거예요. 그래서 오답 정리를 제대로 하는데 그건 학부모님과 학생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수준 높은 강사한테 맡겨서 풀이 과정을 관찰 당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 과제 검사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문제예요. 제 이름이 양지용인데 첨삭풀지용이라고 해서 첨삭을 다 시켜줘요. 아마 여기에서도 제 학생들, 학부모님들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막 풀어와요. 그럼 우리가 매주 이렇게 이십 문제씩 사백 명을 대상으로 첨삭을 해줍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올해 한 달에 첨삭 비용이 천사백만 원 들었어요. 한 달에. 첨삭 비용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강사가 돈을 쓰고 투자를 하고 문제를 열어보고 그냥 숙제 해왔어요? 안 해왔어요? 몇 점이에요? 이렇게 문자 보내서 애들이 점수 올랐으면 재수는 누가 하겠습니까? 이렇게 해야 애들 점수가 오르고요. 이렇게 막 더럽게 계산하면 계산하는 것도 좋지만 이걸 이용하면 더 빠르게 풀 수 있어요 하면서 저희들이 다 첨삭을 해주죠. 풀이 과정을 봐야 돼요. 대충 풀다가 끄적거리는 거 말고 이건 잘했고 이렇게 하면 더 좋다. 이렇게 마저 풀어보면 정답이 나온다는 얘기. 그리고 학생들이 뭐 이렇게 풀다가 대충 말고 정답이 나오는 게 없잖아요. 그럼 이렇게 나눠서 다시 풀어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든지. 이거 보세요. 계산을 이렇게 해놓고 무슨 계산 실수입니까? 계산을 이렇게 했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건데, 이렇게 쉽게 풀 수 있는 걸 가지고 이렇게 풀었다는 게 잘못된 건데, 오답 정리하고 영상 보고 받아 적고 끝. 이건 오답 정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강사가 저한테 안 들어도 되니까 강사가 또는 수학 학습을 주최하는 주최자가 이렇게 열어보지 않으면 수학은 점수가 올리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수원수투가 옛날엔 대단원이 네 개씩이었어요. 과목당 몇 개씩이요? 네 개씩인데 지금은 세 개밖에 안 되고 동아시아에서 우리나라보다 적게 배우는 나라가 한 나라도 없습니다. 우리나라 진짜 적게 배워요. 근데 입시는 계속 한 집단에서 여러 번 출제하기 때문에 문제가 깊어져요. 옛날 문제에 비해서 비교할 수 없이 되게 어려워졌어요. 한 문제를 풀 때 필요한 진입장벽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수포자가 더 많이 생기는 거예요. 문과 학생들은 여름에 제 반에 입반하면 못 따라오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어? 뭔 얘기인지 아예 모르겠다. 왜? 아예 안 했으니까. 그래서 이게 좀 안타까운 거죠. 진입장벽이 높아요, 수학이. 하지만 지금부터 꾸준히 열심히 하고 이렇게 오답 정리를 꾸준히 하시는 방법만이 사 점짜리 맞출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배우는 게 적고 한 집단에서 여러 번 삼십 년 넘게 같은 집단에서 출제한 시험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냈던 걸 피해서 계속 내려고 하다 보니 문제가 두꺼워지고 복잡해지는 경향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걸 우리 아이들이 맞추기 위해서 너 학원 갔는데 왜 점수가 안 오르니? 되게 깊게 오답 정리를 긴밀하게 이야기하지 않으면 앞으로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제 학생들도 이렇게 관리하고 있어서 점수가 오른 친구들도 있고 오르지 않는 친구들도 있는데, 이렇게 해줘야 겨우겨우 오를 것 같아서 저는 첨삭이라는 시스템을 도입해서 애들의 수학 문제풀이 과정을 다 관찰하고, 제가 보진 않아요. 저 연구실 직원들이 다 봅니다. 그렇게 다 관찰해서 이렇게 열어보고 검사하고 맞은 것도 이렇게 풀면 틀렸다, 이렇게 하면 더 잘 풀 수 있다라는 거 얘기해주는 과정이 있어야만 잘 풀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제 학생들, 재수생들 상관없이 들어가는 얘기입니다. 누구 수업을 들어서 점수가 올랐대, 어떤 컨텐츠를 풀어서 점수가 올랐대 라는 거에 기댈 수가 없고요.
어떻게 풀었느냐, 어떻게 풀기 시작했느냐, 오답 정리를 어떻게 했느냐, 얼만큼 고민했느냐가 기준이 되시는 수학 수업을 들으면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가정에서도 집에 가서 수학 문제 몇 문제 풀었는지보다 고민을 얼만큼 했는지 자꾸 독려해 주시고, 문제풀이 시작이 더 중요하다는데 너는 어떻게 하고 있니? 이런 식으로 같이 이야기해 주시면 아마 의사소통이 좀 더 잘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학이 제일 어려워요. 수학이. 근데 한번 올려놓으면 점수가 잘 안 떨어지는 과목이기도 하거든요. 이런 메시지를 가정에서도 같이 주셔야 아이들이 수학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그 힘을 받아서 같이 예쁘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지만 뭐 저는 첨삭 뭐 이렇게 다 해줘요. 우리들 막 이렇게 해주고 편지도 써주고 매주 이렇게 요약본까지 정리해주면서 다 청솔 학생입니다. 뭐 이런 것들은 뭐 나중에 보면 되니까. 그래서 뭐 나머지 얘기들은 이거 작년 제 학생이거든요. 미적분 저한테 처음 배웠던 학생이에요. 다 일 받았고요. 정시로 이대 이제 의대 갔습니다. 이런 친구들의 성적표를 우리 아이들이 내년에 저한테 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뭐 나머지 수강 후기 같은 것들도 너무 많은데 제 브로셔 받으셨죠? 브로셔하고 그 다음 안내 커리큘럼 사, 오월 반 내신 대비반하고 들어가 있는 거 함께 보시고, 혹시 문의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카카오톡에 문의하시거나 아니면 뭐 유튜브에 제 이름 치시거나 하시면 다 나옵니다. 그 브로셔에도 큐알코드 다 있거든요. 그걸로 문의해 주시면 상담은 웬만해선 제가 다 합니다. 연구실 직원들도 하지만 저도 달라붙어서 상담은 해요. 수학 질문은 하지 않더라도 제가 다 하고요. 아마 거의 대부분 이 동네에선 제 수업을 듣습니다. <laughs> 근데 제 수강생 학부모님 같은 경우에도 저하고 상담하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모의고사 끝났으니까 저는 학생들하고도 상담 일정을 거의 다 잡아서 다음 주까지 학생들하고 상담할 일정이 뭐 다 잡혀 있어요. 혹시나 문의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추가로 얘기해 주시면 저도 기쁜 마음과 무거운 마음으로 같이 상담에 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아이들 수학 공부하는 거 되게 힘들 텐데 이런 마인드를 같이 같이 공감해 주시면서 가면 충분히 칠 개월 후에는 좋은 성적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나중에 또 인사드릴 수 있으면 설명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